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 미수 사건이라고 저는 봐요.
음.
이제 그 보도, 처음에 나온 보도들을 보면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열상.
네네.
그게 말도 안 되는 거. 열상이라는 것은 피부가 찢어지는 상처거든요.
찢긴 거. 예.
음.
이, 이건 자상이라고 그럽니다. 혹은 창상이라고 그러고요.
음. 그렇지.
찔린 거거든요.
그렇죠.
찔렀는데요, 목을. 이 목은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핏줄이 몰려있는 데잖아요. 동맥, 정맥이다. 우리 여기 양쪽에 이렇게 턱 이렇게 꺾어진 이쪽 눌러보면 맥박 뛰는 게 느껴지는 거기 이렇게 눌러보면 그게 그 경동맥이에요. 경, 목경자, 목동맥입니다.
네네.
목동맥.
음, 여기 두근두근 하는데 말씀하시는 거죠?
예. 이게 우리 뇌가 우리 몸의 혈액의 사분의 일 정도를 쓰거든요.
음.
뇌가 이, 이 에너지와 혈액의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를 써요. 일 점 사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뇌 무게가.
예, 예, 예.
경동맥이 왜 위험하냐 하면 여기는 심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고 뇌로 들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가 찢기면 뇌로 혈액 공급이 안 돼요.
예. 음.
그러면 몇십 초 안에 뇌, 뇌 조직이 괴사하거든요.
음.
그, 그걸 이제 쇼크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몇십 초 안에 죽을 수 있습니다. 경동맥을 잘리면요, 찔리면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찔렀는데 그 일, 이 센티미터 차이예요. 그러니까 경정맥, 그러니까 목정맥, 뇌를 돌아서 나오는, 그러니까 압력이 없죠. 중력으로 나오는 거니까. 그러니까 피가 줄줄 흐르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손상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현장에서 지혈을 하고 그렇게 해서 부산대병원에서, 그러니까 이게 이 정맥이 손상되면 혈액이 응고되면서 그걸 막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지혈을 해서 그게 막혔어요.
음. 네.
그러고는 이제 서울대병원 의사 의료진하고 이제 부산대병원 의료진이 상의를 해서 이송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.
예.
그, 그러니까 이제 더 시설도 좋고 또, 또 이제 뭐 그런 안정감이 있는 서울대병원으로 옮기는 게 좋겠다고 가족이 요구하니까 그래도 괜찮겠다 해서 옮긴 거예요.